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복된 하루 속에서 주님의 기쁨과 영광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찬송가 삼백팔십 장 나의 생명 되신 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오늘 허락하신 말씀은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여러분, 그 메뚜기와 하루살이가 싸움을 했답니다. 누가 이겼을까요? 아마도 덩치가 큰 메뚜기가 하루살이를 두들겨 팼을 것입니다. 하루살이는 울면서 집으로 돌아가서 형제들에게 복수를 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이 부탁을 들은 하루살이 형제들은요, 화가 나가지고 곧바로 동료 오천 마리를 데리고 메뚜기에게 날아갔습니다. 이 하루살이들은 메뚜기를 중심으로 해서 삥 둘러싼 뒤에 정식으로 싸움을 요청했습니다. 이 메뚜기가 보니까 정말 기가 막힐 노릇이었습니다. 아니, 아무리 덩치가 크다고 해도 일 대 오천이니까 메뚜기는요, 승산이 없다고 생각하면서 진퇴양난에 빠졌습니다.
항복하자니 자존심이 상하고 뭐 또 오천 마리의 하루살이와 싸우자니 질 것이 뻔했습니다. 이 고민하다가 메뚜기는 이 하루살이에게 한마디를 남기고 떠났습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하루살이야, 싸움은 내일로 미루자. 여러분, 이 하루살이에게 내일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내일이 있습니까? 우리 가운데 내일을 장담하고 살 수 있는 사람은요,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 밤 잠들어서 내일 아침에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는 거예요. 주님이 허락지 아니하시면 내일 아침을 볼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후회 없이 하기 위해서는요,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불치병에 걸려서 삼 개월밖에 살지 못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하시겠어요? 여러분 세상 걱정, 뭐 돈 걱정 그거 하시겠어요? 뭐 돈 벌려고 더 애쓰시겠습니까? 아니잖아요. 어떻게 하면 나머지 인생을 잘 마무리할 것인가? 어떻게 가족과 성도들에게 빠이를 잘 할 수 있을 것인가? 후회 없는 삶을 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결단하고 그렇게 살려고 힘쓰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정해진 시간이 있다라고 하는 걸 통해서 우리는요, 후회 없는 인생, 보람 있는 인생을 살려고 노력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우리에게 정말 의식을 불어넣으셨어요. 칠 절 전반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가 다 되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포함해 가지고 마지막 때에 관한 말씀을 읽으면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아니, 도대체 이천 년 전에 말세라고 했는데 뭐 어떻게 지금도 말세라고 하는가? 아니, 이천 년 전에도 주님이 곧 오신다고 했는데 이천 년이 지나도 주님이 곧 오신다고 하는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은 똑같은 질문을 갖고 있으실 것입니다. 혹시 아, 베드로와 뭐 성경 기자가 예수님의 오신 때를 잘못 안 건 아닐까? 아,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우리는요, 이 성경에서 말씀하는 마지막 때에 대한 그 레슨에 대해서 잘 이해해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마지막 때에 관한 이 말씀을 하실 때 강조점이 뭐냐면, 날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지막 때를 맞이할 수 있는 신앙의 준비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언제 올까? 내년에 올 것인가? 죽기 전에 올 것인가? 그것이 아니라 어떻게 살아야 하나? 무엇을 준비해야 되나? 마지막 때를 준비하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요, 이 마지막 시대를 사는 우리 성도들이, 모든 성도들이 가져야 될 그 삶의 attitude, 삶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정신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정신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뭡니까? 하나님과의 대화예요. 기도는 하나님 나라와 뜻을 구하는 거예요. 또한 기도는요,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 영혼의 생명줄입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 사도는 마지막 때가 가까워왔으니 가장 먼저 뭐라고 했어요? 기도하라. 여러분 칠 절 하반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아, 근데 그냥 기도하라고 하지 아니하셨어요. 뭐라고 하셨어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베드로는 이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라고 하는 수식어를 붙여놓았을까 하는 거예요. 정신 차리고 기도하라고 하는 것은요, 경건한 마음으로 여기저기 정신 팔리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시대는요, 이 정신을 차려야 되는 시대입니다. 왜냐하면 너무도 급하게 세상이 변하기 때문에. 그래서 바쁘다, 바빠라고 하죠. 그래서 바쁘기 때문에 기도할 시간이 없습니까? 우리는 바쁠 때 더 정신을 차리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보세요. 근신하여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베드로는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또한 예수님께서는요, 베드로의 경험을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보십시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삼십이 절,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건하게 하라. 베드로는요, 계속해서 기도를 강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어디에 취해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만약에 여러분에게 신앙생활을 멀리하도록 하는 것이 있다면, 아니, 그것이 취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에 미련을 두지 말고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요, 정신 차리고 근신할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기도해라. 이것이 바로 오늘 마지막 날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정말 오늘이 마지막이듯이 그러한 마음으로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깨어 기도할 때 바로 우리의 삶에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과 복을 또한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이제 어, 내일부터 진행되는 이 비비에스를 통해서 어린이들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시고 주님을 개인의 구주로 고백하는 믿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비에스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또 온 성도들과 봉사자들이 온전히 헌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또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우리는 신뢰합니다. 오늘 또 주님 앞에 온전히 기쁨과 영광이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